나이는 누구에게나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과정입니다. 하지만 어떤 분들은 나이가 들수록 더욱 품격 있고 존경받는 반면 어떤 분들은 점점 더 부정적인 인상을 주기도 합니다. 이러한 차이를 만드는 것은 단순히 외적인 변화가 아니라 태도와 행동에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더욱 지혜롭고 매력적인 사람이 되기 위해 피해야 할 행동 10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1. 꼰대처럼 말하기. 내가 해봐서 아는데 요즘 젊은 사람들은 말이야 같은 말을 자주 하시나요? 자신의 경험이 소중한 것은 사실이지만 무조건 정답이라고 강요하는 태도는 상대방을 피곤하게 만듭니다. 조언은 필요할 때 짧고 명확하게 해주는 것이 더욱 효과적입니다. 2. 남의 성공을 깎아내리기. 타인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하지 못하고 운이 좋았네, 저건 부모 덕이지 같은 말을 하며 깎아내리는 태도는 부정적인 인상을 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다른 사람의 성공을 기쁘게 축하할 줄 아는 여유가 필요합니다. 3. 젊은 사람들과 경쟁하려 하기. 젊은 세대와 불필요한 경쟁을 하는 것은 오히려 유치해 보일 수 있습니다. 나 때는 더 힘들었어 라며 비교하거나 젊은 사람들과 경쟁하려 하기보다는 그들에게 좋은 멘토가 되어주는 것이 더 멋진 모습입니다. 4. 외모와 패션을 전혀 신경 쓰지 않기. 어차피 이제 누가 보겠어? 라며 외모 관리를 완전히 포기하는 것은 자기 관리 부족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너무 화려한 치장을 할 필요는 없지만 나이에 맞게 깔끔하고 단정한 스타일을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인상이 크게 달라집니다. 외모 관리는 자신을 존중하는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5. 무례한 농담과 가식적인 친절. 자신은 친근함을 표현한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듣는 사람은 불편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젊은 여성에게 우리 때는 이런 옷 안 입었어 같은 말을 하거나 불필요한 신체 접촉을 하는 것은 상대를 불쾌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진정한 친절은 상대방이 편안함을 느끼도록 배려하는 데에서 나옵니다. 6. 새로운 것을 배우려 하지 않기. 시대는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받아들이지 않고 과거에만 머무르려 한다면 점점 시대에 뒤처질 수밖에 없습니다. 스마트폰, 온라인 결제, SNS 등 새로운 기술을 배우려는 자세를 가진다면 젊은 세대와도 소통이 훨씬 쉬워질 것입니다. 7. 자기관리 포기하기. 건강을 돌보지 않고 식습관이나 생활습관을 방치하는 것은 나이를 더 빠르게 들어 보이게 만들 수 있습니다. 과음, 흡연, 운동 부족 등은 외모뿐만 아니라 인격적인 모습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꾸준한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분들은 나이가 들어도 더욱 활기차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갖게 됩니다. 8. 감정 조절을 하지 못하고 화부터 내기. 나이가 들수록 감정을 조절하는 능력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특히 작은 일에도 화를 내거나 공공장소에서 직원에게 함부로 대하는 모습은 주변 사람들에게 부정적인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진정한 어른은 감정을 조절하고 여유 있는 태도로 상황을 해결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9. 돈으로 사람을 평가하기. 연봉이 얼마야? 집은 어디 사나요? 같은 질문을 던지며 상대방을 경제적인 기준으로 판단하는 태도는 사람들에게 거부감을 줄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돈이 아니라 인격과 경험이 더욱 가치 있어야 합니다. 10. 과거에만 집착하기. 그때가 좋았지 혹은 우리 때는 이런 거 안 했어 라는 말만 반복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물론 과거의 좋은 기억을 나누는 것은 즐거운 일이지만 현재를 외면한 채 과거에만 머무르면 점점 주변 사람들과 소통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새로운 즐거움을 찾고 현재를 살아가는 태도가 더욱 중요합니다. 나이는 누구에게나 찾아오지만 어떻게 나이 들어갈지는 각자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세월이 흐를수록 더욱 존경받고 어떤 분들은 점점 더 외면받습니다. 그 차이를 만드는 것은 돈도 외모도 아닌 바로 태도와 행동입니다. 멋지고 품격 있는 사람으로 남기 위해 나쁜 습관은 버리고 긍정적인 변화를 받아들이는 지혜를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행동들 중에서 여러분은 혹시 몇 가지나 해당되시나요? 사실 몇 가지에 해당하시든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나이보다 중요한 건 태도입니다. 작은 습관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존경받는 노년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당신의 아름다운 노후를 응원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도 남겨주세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